앞서도 여러 번 강론 드렸지만은 우리나라의 대통령으로 뽑는 사람은, 뽑히는 사람들은 그 뒤끝이 좋지 않아. 다들 그렇게 비참한 말로를 보여준다. 이런 말씀이야. 이것은 왜 그런가? 바로 조선 오백 년 도읍지를, 도, 조선이 망한 그 도읍지를 그냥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거요. 경복궁이 뭐야? 조선을 세운 그 근본 터전, 터전이 아니야. 거기 그 입수목에다가, 조선이 망한 입수목에다가 조선이 망하라고 외놈 총독부를 세우고 이등박문 이토 히로부미가 거기 와서 있었어. 그런데 거기서 오십 보 백 보라고 조금 그러니까 위쪽으로 옮겨가지고서 무슨 어, 양키놈 백악관 안에 대칭되는 거 청와대라 이렇게 명분을 달아가지고, 그전엔 그 일본놈 총독부를 그 경무대라 하고서 이승만이가 거기 아마 있었었지. 그러고서 그렇게 청와대라 이름을 개명을 하고서 거기서 이조 망한 입수목에다 갖다가서 어, 대통령 집을 짓고 있는 것이 좋은 게 뭐 있어. 다 그렇게 봉변을 당하게 돼 있는 거요. 허. 생각을 해봐. 지금 무슨 주의를 취택하고 있어. 무슨 사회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하는데 우리는 양키를 쫓아서 자본주의를 취택하며 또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해서 민주주의를 취택하니, 대통령은 그 민주주의를 취택한 그 유권자들이 표를 해가지고 뽑아놓은 말하자 머슴에 불과한 것이요. 머슴이라는 건 무엇이요? 노예, 남성은 노비, 종, 아, 아, 노예, 남성은 노예, 여성은 노예, 노비, 그렇잖아. 아, 아, 그렇게 뽑아놓은 게, 아, 이조 오백 년이냐, 고려 오백 년이나 무슨 종들이 무슨 천대받고 그렇게 일단 노예가 되면 가진 갈지를 받고 혹독함을 말하자면 주인놈 상전한테 그렇게 핍박을 받게 되잖아. 그런데 그게 좋은 게 무슨 좋은 뜻이 뭐 있겠어. 그러니까 민주주의 백성이 주인이고 임금이니 저기 뽑혀 올라가자 이, 가서 대통령이랍시고 있는 자들은 모두 노예나 자, 아, 머슴꾼이나 진배 없으니 가장 핍박받을 건 뻔한 뻔짜라 이요. 뻔할 뻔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당장 집으로 옮겨 어디로 옮겨 뭐 세종 신도시로 굴러 가가지고 그리로 가서 대통령궁을 따로 짓고 있든가 이러면 모를까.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어느 누가 해먹든가 간에 뒤끝이 좋지 못해 말로가 비참해 깜빵 생활을 면치 못하든가 온갖 말하자 행악지를 덮어쓰게 된다 이라 이런다 이런 말씀이야. 봉변을 면치 못하는 자리다 이런 뜻이요. 아, 뭐 여기 저 문재인이 대통령도 내년에 물러나면 그 조, 말하자면 정권이 바뀐다 할 것 같으면 국민의 힘으로 바뀐다 할 것 같으면 좋겠어? 메타작감이지. 역시 어, 말하자면 아, 박근혜나 이명박이처럼 깜빵을 면치 못할 그런 식으로 몰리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 아, 앞으로 해먹는 누구라도 맨 마찬가지. 윤석열이 이재명이 어린 밥도 없어. 그 사람들도 거기 해먹었다 하면은 그 자리에 올라갔다 하면 오 년 임기 끝나자마자 다 두들겨 맞아가지고 봉변을 면치 못하고 망신을 면치 못하면 그 안에서 무슨 사단이 일어날는지도 모른다 이런 말씀이야. 아무리 어, 시운이 무슨 태카혁계 사묘등 혁명은 없다 하더라도 또 총 맞아 죽는 저격 사건은 없다 하더라도 스스로 무슨 병마가 들리든지 같은 말하자면 비참한 말로를 겪을런지 알 수 없는 거야. 이거 무슨 저주하는 말이 아니야. 사마 해방 후 헤쳐먹은 사람들 쭉 봐. 어디 옳은 사람이 몇이나 됐어. 윤보선이 하고 말하자면 최규하 다 총알 권총으로 말이야 위협하는 바람에 쫓겨난 것이고, 이승만이는 망명을 간 것이고, 이, 이기붕이나 자기 아들한테 총 맞아 죽은 것이고, 생각을 해봐. 다 비참해. 아, 전두환이는 깜빵 생활 백, 백록담 가서 귀양살이를 하고 가전 욕태백을 지금 먹고 있고, 박정희는 총알에 죽고, 노, 어, 말하죠 노태우는 침 병마, 아, 병마에 시달려 침상에 있고, 노무현이는 부엉이 바위에서 추락해서 죽고, 뭐 온, 온전한 사람이 뭐가 있어. 김영삼이 김대중이, 김대중이 얼마나 그렇게 핍박을 박정희한테 받아가지고 다리까지 절개실이 그렇게 돼 있, 그렇게 혹독함을 치러가지고 대통령 해먹어봐서 뭐 끝에 그냥 그렇게 돌아가셨다 그래. 김영삼이도 얼마나 핍박을 받았어. 그래, 대통령 되기 전에. 예. 그래, 그런 거기 그 자리에 올라갈라 한 사람은 가진 핍박을 다 당하고 가진 봉변 망신을 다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자리가 어찌 좋겠어. 악사 이렇게 서민대중 민초만도 못한 자리가 바로 그 자리야. 근데 그, 왜 그런데 그 자리 헤쳐먹지 못해서 그래 껄떡하느냐 이런 말씀이죠. 아, 부귀영화야 부자 놈들, 진정 야간 놈들, 돈 많은 놈들 어디 그런 데 갈라 그래? 저런 말이여 큰 이름난 말에 거리에 빌딩들 쭉 우후죽순처럼 서 있는 주인들 가만히 세상에 어 말이야 쥐죽은 뜻이 어디 이름이나 드러내고 있어. 그런 사람들 배 두드리고 먹고 아쉬운 거 하나도 없지 않아. 아무리 세상이 뭐 집값이 등천을 하든 뭐 땅값이 하늘로 올라가든 뭔 소용이 있어. 세상이 이, 이 말이야 정치 그 주의가 바뀌지 않는 이상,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나 이런 걸로 취택해서 확 바뀌지 않는 이상 절대 재산을 뺏길 리가 없지 않는가. 아, 이러니까 계속 그렇게 어, 배 두드리고 먹고 살 거라 이런 말씀이요. 그냥 그 뒷바라지 하는 서민대중 민초 이 젊은 애들 죽어라 일해서 갖다가 바치는 거나 마찬가지지. 아, 그런 백성들만 고생스럽고 정치 헤쳐먹는 놈들만 그렇게 욕을 얻어처먹어 욕태폐기를 하고, 아, 그렇게 돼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요, 요새 세상에는 아, 부자가 낫지 고관대작이 나은 건 아니다. 아, 말하자면 장차관 왕후장상 필요가 없다. 아, 갑부 거부가 낫다. 쉽게 말하자. 그래서 무병장수하는 게 낫다. 이런 식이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뭐하러 기를 쓰고 요거도 처먹는 자리 한 자리씩 꿰찰라고 하느냐 이요. 그리고 거기 헤쳐먹으면 왜 그렇게 이권관계를 도둑질을 하고 도둑놈으로 몰리고 어 말하자면 가진 법을 이렇게 이용하고 아, 활용해가지고 가진 악랄한지 아, 어, 그 제도권 말의 규칙을 어기지 않으면서 온갖 그렇게 말이 교묘한 방법으로 헤쳐먹어서 도둑놈 사기꾼 이런 걸로 보여지고 비춰지느냐 이런 말씀이지. 그게 다 두들겨 맞아야 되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말이야 직접적으로 자기는 이권을 취한 게 땡정거리 일전 한 푼 없다 하더라도 돌아 돌아 돌아서 다른 놈이 부귀영화 누리게 해서 거기 의탁해서 좀 힘을 얻는 거. 아, 무슨 뭐 대법관인가 뭔가 뭐 거기 편들어져 가지고 핵가다 그 말이야 무죄 판결 받게 해서 이재명이 그 덕으로 가가지고 거기 화천대인가 그 회사에 가서 취직을 하게 되니. 그래서 뭐 그렇게 다 그 <laughs> 웃기는 거 아니야. 그렇게 다 그 말하자면 법을 이용하고 말이야 제도를 이용하고 부정부패가 쌓여있게 어, 그렇게 비리적으로 보여진 거, 부조리적 비리로 이렇게 보여지게 하는 거 아니야. 어찌 한 푼 안 먹었다 하겠어. 그러니까 다 날강도 도둑놈들이지. 자기는 직접 안 취택한 거라더라도 말하자면 차도 살인이라고 나는 직접 칼로 남을 치지 않아도 칼을 빌려서 남을 말하자면 죽인다고. 그런 식과 그 반대지. 그러니까 나는 직접 내가 이권을 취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른 놈으로 이권을 취함으로써 그, 해서 그것이 자기 의택, 의직관, 보호마, 보호가 되고 말해 어, 기댈 수 있는 힘이 되게 힘이 만들어 놓는 거.
아, 그건 더 악질적인 거지 말하자. 아, 그런 식으로 돼 있다. 이게 이 세상이 그런 식으로 헤쳐먹는다. 이 아, 사악한, 어, 말하자면 악질놈들, 사기꾼 놈들이 말이야. 아, 뭐 법을 어겨서 사기꾼 놈들이 아니야. 그런 우리가 말하던 도덕적 사기꾼이라 하는 거예요. 그런 게 도덕에서 어긋나, 어긋나는 짓 하는 거. 법에 어긋나지 않은 거. 그 도덕적 사기꾼 놈이 더 지독하게 나쁜 놈들이지. 예, 그런 거머리 흡혈귀 같은 인간들은 다 때려잡아 죽여야 된다. 이거 이런 말씀이. 그래, 그런 요구도 먹고 욕태배기 하는 자를 뭐하러 죽어라 하고 헤쳐먹으려고 그래. 그 자리 안 해먹으면 금방 또 영창 들어갈까 봐 이명박이처럼 어떻게든 헤쳐먹었지만 결국은 뭐해. 오 년 헤쳐먹고 난 다음에 결국은 이명박이 영창 기어 들어가고 말았잖아. 집어넣는다는데야. 아, 다 쓰는 누구 거냐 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 아, 그러니까 그 봉변을 안 당할래 하면 민주주의 때려치워버리고 독재주의를 하든지 어떠다 심산되면 확 틀어지든지 안 그러면 다른 들이 자리를 이동해야 된다. 이거 어, 그 사무 보는 거를 말하자. 대통령 사무 보는 요번에 전에 문재인도 뭐 중앙청 어디로 나와가지고 본다 그래. 아이고 조, 그 자리 떠면 참 좋은데 이랬는데 결국 그 자리에 있어가지고 아무 일도 못한 걸로 돼. 남북 간에 뭔가 해야 될 것 같아도 이 말하지 양키 놈들이 풀어주지 않고 트럼프가 안 풀어놓으니 뭔가라도 서로가 뭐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하잖아. 나 같으면 저기 뭐 필리핀 뭐 두테르테 같은 놈 같은 배짱이 있으면 난 땅굴이라도 오히려 남쪽에서 말이 평양까지 말이야 철, 철길을 뚫겠다. 어. 지하철을 놓겠다. 이렇게 대, 할 거야. 꼭대기를 너가 말이 마음대로 딴 것을 못 통과 시킨다면 이렇게 말이야 뭐 배포는 좋게 못 나오는 그런 말하자면 입장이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칠십여 년간 말하자면 양키 보루 조언이 돼 순망치한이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아, 이십 년간 항쟁해서 아프가니스탄 해방되는 거 봐. 양키는 물러가고, 어, 월남도 그렇게 해방되고, 우리는 월남 민족만도 못하고 바퀴벌레처럼 땅 생긴 아프가니스탄의 말한 탈레반 전사 아이들만도 못한 놈들이 바로 정치 헤쳐먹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말씀이지. 완전 그러니까 말하자면 양키가 하자는 대로 놀아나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진다 이게. 아, 그래가지고 이만큼 우리가 뭐 잘 산다, 뭘 그래 잘 살아도 그렇게 잘 산다 할 수가 있어, 양키 덕으로. 어. 그렇지만 양키 아니래도 우리가 남북이 통일이 돼가지고 한 나라가 되었다면 이만큼 또 살지 말라는 법은 없을 거 아니? 예를 들어서 저렇게 봉쇄 정침을 안 쓰게 한다면, 어. 지금 봉쇄를 칵 막아서 그렇지 북한도 김정은이 탁 움직이지 못하게 해서 그렇지 가들도 풀어놓기만 하면 마, 말하자면 벌써 잘 살았을 거야. 이렇게 세상이 많이 변화되는 마당에서. 이, 이 세상이 지금 문화적으로 문명적으로 진화가 얼마나 빨리빨리 돼 속도가. 그런데 그, 그, 그들이라고 손발 묶어놓고 가만히 있겠어?
많이 발전됐지. 오히려 남쪽보다 더 잘 됐을는지도 모른다 이런 말씀이요. 아, 그런 거를 모르고 어쨌든지 우리는 양키 덕에 잘 살고 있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의 국한에서 생명체들이 지구에 살겠다는 에이치 투 오 생각만 하는 거지 말이야. 지구가 똑같은 환경에 저런 별세계가 없는가 그래서 거기 물이 있고 뭐가 있고 환, 웃기고 자빠진 거지. 그러니까 왜 지구 사람한테다 온 우주 세계 별덩어리를 맞추려고 그래. 그 별덩어리 생긴 대로 거기다가 지구 사람 음, 저게 그것을 맞추려고 그래야지. 지구 생체 리듬을 거기다가 또 맞춰, 맞추려고 그래야지. 웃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소시한적 견해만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이지. 거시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서. 그 목전에 이게 붙들려가지고 아무 일도 못하고 여성들 기만 키워놓고 표를 의식해가지고서 여권 신장만 해가지고 미투니 학폭이니 뭐 젠더니 페미니즘이니 그 알 수 없는 용어를 외국 용어를 막 갖다 들쑤셔가지고 놓고서는 여권 신장만 해가지고 고령사회를 만들어 놓고 있는 거야. 여성들이 말하자면 종자밭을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또 귀, 귀에 빠진 여성들 전부 다 눈만 높아져가지고 외국 사람 말하자면 쐐알라거리는 놈들한테 가서 종자밭 역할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또 웃게 저 이름난 유명세 타는 여성들도 조차도 전부 다 그런 데로 갈, 갈, 갈라고 한국 총각들은 우습게 하고 가소롭게 여기고 노총각 노을 만들어서 농촌 총각들 다문화 가정이라 합시고 저거 월남이나 필리핀 여성이 이런 여성들 끌어다가 살기 싫게 만들고 이따위 수작들 하는 게 무슨 여권 시장들이요. 어. 새끼 자식 낳으면 나라에서 복지가 잘 돼서 다 길러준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무슨 아 집도 그래 세금을 뭐 삼천조 뭐 이렇게 그 국민한테 한 사람한테 이십오만 원씩 나눠줄 거 아니야. 그 돈으로 다 집을 공짜로 지어, 지어가지고 공짜로 말아서 어 젊은 애들 나눠준다 생각을 해봐. 그럼 거의 일 년에 걔들 살면서 말이야 집값 부담 없이 살면서 자식 새끼 수없이 빼내. 요새 과학이 발달해서 의학이 발달해서 삼태 쌍태 마구 나니 일 년만 일해도 수십만 그 여성 애들이 남녀간에 쌍쌍을 만들어 놓으면 일 년만 해도 백만 명 막 자식 낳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나와가지고 국가에서 말이야 어? 유람에서 뭐 무덤에서 유, 무덤까지 말하자면 그렇게 복지를 책임진다 하면은 왜 나라가 그렇게 고령사회가 되며 나, 나중에 노동력 없을까를 근심할 게 뭐가 있느냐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 우선 대통령 궁으로 옮겨버리고 대통령 대라 하지 말고 궁이라고 어, 집으로 옮겨버리고서 그리고 봉변 망신 안 당하게 시대 그렇게 제도 규칙을 정해가지고 어, 그런 사람이 해먹게끔 그래서 어, 모습 역할을 제대로 하게끔. 너무 이렇게 싸움질 말이야. 극과 극으로 달려가지고 여야 싸움질 할 게 아니라 정권 뺏기 혈안이 될 게 아니라 이런 말씀이. 그리고 법 제도를 고쳐가지고 프로테지 정치를 해제키면 하나도 그렇게 억울한 면이 없어. 아니요. 사점으로 얻은 사람은 부, 부통령, 많이 얻은 사람 대통령, 대통령 임기는 사 년인데 어, 말하자면 어, 많이 표 얻은 사람은 삼분의 일로 삼 년 해먹는다 하면 그 다음에 표 얻은 사람은 일 년 대통령도 해먹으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 부통령 정해놓고 어, 사점으로는 부통령. 아, 그런 식으로 뭐든지 프로테지 정치를 하면 아주 정확하게 실이 말하자면 불평불만이 없게 된다 이런 말씀이 앞서서 이런 논리 체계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강론드렸습니다. 프로테지 정치를 하게 돼서 타협 절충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말하자면 하나도 말하자면 어, 불평불만이 있을 수 없는 그런 어, 평등사회, 똑같이 발전하는 사회, 아, 그런 백성들이 잘 사는 사회, 그런 사회가 된다. 이렇게 극하고, 극과 극으로 그 정권 탈취하고 말이야. 정권 또 고수하기 위해서 그렇게 서로가 으렁거리지 않아도 얼마든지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아, 이런 뜻입니다. 에, 요번에는 이러쿵저러쿵 여기가 어, 뭐 이러쿵저러쿵 두서도 없이 또 여러 가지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강론을 펼쳐봤습니다. 요는 대통령이 망신 안 당하려면 어, 비참한 말로로 안 당하려면 얼른 그 자리를 떠서 다른 데서 집무실을 만들어라. 아, 이런 뜻입니다. 예, 까마귀가 또 까까까까 왜 까마귀 깍깍 짖느냐 너가 너처럼 어 우리처럼 니, 니까 놈도 사람 까마귀가 돼가지고 깍깍 짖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까까까까 짖고 짖어 짖고 날아가고 있다 이런 말씀이지. 예. 여기까지 <laughs> 또 이렇게 되고 말고 또 강론을 펼쳐봤습니다. 예. 그 쉬운 게 아니지 또 그 자리 옮긴다는 게.